어서오세요. 신농학당의 금유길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사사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자 그리고 갑골문 금문에서 획순이 단순한 글자일수록 가장 어렵습니다. 이 사사사는요, 앞에서도 이미 언급했다시피 새을자에서 나오죠. 새을과 알에서 나오는데요. 이걸 이 얼로 서지 않길 바랍니다. 이 부분은 이미 언급을 했고요. 이 새을자의 절반 형태, 이 부분을 우리는 지금은 마치료라고 해요. 그리고 아랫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사라고 해요. 사자가 뒤집어진 글자를 우리는 이렇게 좌우로 뒤집어진 것을 우리는 갈고리 고리라고 이미 앞에서 배웠습니다. 사사사 4개가 만들어진 게 우리는 지금의 신자라고 앞에서도 배웠고요. 이 형태에서 사사사가 이렇게 만들어지가 우리는 지금 불교의 상징으로 서고 있지만 이것은 스와스티카라 해가지고 고대부터 오랫동안 불교가 나타나기 이전에 몇천 년 전부터 서기 시작했고, 기독교에서도 카톨릭 성당의 문양으로도 유럽에서도 근대까지도 아주 상스러운 문양으로 서고 있었습니다. 금문은요, 갑골문보다 더 오래됐습니다. 물론 갑골문보다 후대에 나타난 문자가 금문도 있지만은요, 문자의 기원으로 볼 때는요, 더 근원적인 문자가 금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누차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근 20년, 30년 사이에 과학이 발달하면서 문자의 기원은 금문이 훨씬 더 앞서는 걸로 이미 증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누차 언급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와 관련된 대표적인 문자는요, 뭐가 있냐면요, 사에서 이렇게 딱 육자 같죠? 요 글자를 뭐라고 하냐면요, 지금은 서이자라고 해요. 요렇게도 서죠. 우리 언덕부 할 때 요 부분을 아마 자주 보게 될 겁니다. 이 이라고 하는 이 음가는 요거에 뒤집어진 글자, 요 글자를 뭐라 하냐면 사라고 해요. 12지에서는 뱀으로 쓰기 때문에 뱀사라고 하는데, 요 사와 요 사는 상하가 뒤집어진 도체자가 됩니다. 요 사는요, 금문에서는 요 이자, 이미 이자, 어조사로 쓰고 있는 이 이자도 됩니다. 그런데 요 문자는요, 자세히 나중에 보게 될 게 뭐가 하면요, 이 알은 여자를 뜻하는 모을 집자를 쓰고요, 똑같이 이렇게 사사사를 딱 적으면 음가가 충자도 되고 벌레 회자가, 나중에 요 두 개를 벌레 고원으로 쓸 때 요 부분 대해서 다시 보게 될 겁니다. 자, 고대의 왕족은 자기가 태어나면 결혼을 해야 될 왕족과 다른 양족과 곰족이 서로 결혼을 하는데, 고대에는 분할로와 가족 제도로서 이 양족의 남자, 여자, 곰족의 남자, 여자를 공통적으로 사라고 했어요. 일반인은 사라고 칭할 수가 없어요. 사로 태어나면 전형적으로 우리 신라시대 때도 마찬가지고 고대 유물에서 이런 곡옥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곡옥. 이 곡옥 자체가 하나의 사예요. 사. 내가 왕족의 신분인 결혼을 해야 될 한 사람. 이 사가 결혼을 하게 되면 나중에 요거는 알과 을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 금문에서는요, 이거는 날일자지만은 사라진 음가에서는 알이에요. 안에 세월자가 이렇게 들어있죠. 그래서 요거는 을과 알의 뜻이에요. 우리는 이걸 열매실자로 해가지고 날일로만 발음하지만 고대에는 알과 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딱 따가지고 알이 되고요, 을이 되고 이렇게 나가죠. 자, 사는요, 연금술의 주조 공정에서 빠질 수 없는 문자인데요. 고대 결혼제도부터 먼저 볼게요. 우리가 계집녀 적었고 요거는 이모를 뜻해요. 이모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지금 요거 닮을 사라고 하죠. 이 사라고 하는 게 뭐가 하면 여자 두 명을 이야기를 해요. 이모는 고대에 2대2로 결혼하는 푸날로아 제도에서 두 명의 부인의 관계를 이모라고 했어요. 이 부분을. 그리고 아까 설명하다만 이자도 되고 사자도 되고, 이 이와 사자는요, 나중에 아들 자가 되는 가장 기초적인 문자가 이 이와 사가 돼요. 이 이와 사가 결혼을 할 때 되면 다 자로 바뀌게 됩니다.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공통적인 호칭이기 때문에 금문에서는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미리 사전에 꼭 아셔야 되고요. 우리가 동서라고 했을 때 계집녀의 서로 서자 아니면 선비사자의 서로 서자라고 해가지고 이게 동서를 이야기하는데요. 이거는 여자 두 사람의 동서를 이야기하고 이건 남자 두 사람의 동서를 이야기해요. 우리가 동서를 이야기할 때는 이 버금아자를 빠뜨릴 수가 없죠. 두 사람의 남자와 두 사람의 여자 관계를 서로 동서라고 하는데, 이 동서사는 여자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모 이라고 해요. 이모 두 사람을, 엄마가 두 사람이라는 뜻이죠. 두 사람의 관계를 동서라고 해요. 이 이모는 오랑캐이라고 치면 오랑캐는 사람을 지칭하는 용어에서 지금처럼 오랑캐는 아닙니다. 몸시자에 두 이자 써도 이것도 오랑캐 이자고요. 이 탈을 써도 이것도 오랑캐 이자입니다. 요 세 개는 같은 문자예요. 그리고 이자와 여섯째 지지, 천간과 지지할 때 요 사자가요. 요 사자에서 파생되는 글자는 이 기라고 해요. 기. 원래는 이 기는 아까처럼 이모를 나타내는데 이게 왕비 비라고 해요. 비.
여자 두 명 중에 한 사람을 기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다시 몸기자하고 고대의 호칭을 이야기할 때 다시 한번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사는, 사사사는요, 고대 결혼의 호칭, 왕족 개인, 개인을 지칭하는 이름, 그리고 남녀 결혼 제도를 대표하는 가장 상징적인 문자가 이 사입니다. 그러면 결혼 제도 말고 연금술에 있어서는 대표적으로 쇳물을 녹여가지고 거푸집에 부어가 특정한 형태를 만드는 주조공정, 그리고 쇳덩어리를 불에 익혀가지고 말랑말랑하게 만들어가지고 모루 위에서 두드려가지고 원하는 금속의 틀을 만드는 단조, 이 두 개의 기술을 표시하는 전형적인 문자가 사입니다. 자, 그러면 연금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뭐가 하면요, 주조공법에서 쇳물을 부으면요, 쇳물의 전형적인 특징은 음과 양을 바꾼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원형을 만들려면요, 거푸집 좌우 상하를 붙여가지고 이 빈 공간에 쇳물을 부으면요, 이 쇳물에 거푸집 원형이 음과 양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쇳물을 또한 여기에 붙는 도가니, 이것은 도가니 자체가 그릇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모의 역할이에요. 부모. 보통 자가 결혼을 한 사람을 뜻하면 이게 결혼을 하고 나서 자식을 만들 때는 자가 뒤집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 자가 뒤집어져 이 자를 나여라고 하는데, 자기 자신을 칭할 때는 이 나여자가 뒤집어진 것을 우리는 헛보일 환상할 때 헛보일 환이라고 해요. 환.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요 상태입니다. 작을 요자에다가 숨길 은자를 적은 글이 대표적이고요. 또 하나 더 글자는 뭐가 하면요, 거칠지를 적고 위상자를 적으면 발이 위아래로 바뀌는 형상, 즉 다시 말해 이 글자는 뒤집힌다는 뜻입니다. 헛보일 환자는 크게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헛보일 환자에서요 나오는 글자가 뭐가 하면요, 요거는 전형적인 다 주조에서 도가니를 뒤집는 행위예요. 뒤집는 행위이기 때문에 아들 자가 뒤집히는 거스를 돌, 요건 앞에도 봤죠. 그리고 이를 운자, 아마 이 두 가지 글자를 가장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파생된 거스를 돌자와 이를 운자를 한번 글자를 볼게요. 도가니를 거꾸로 불었을 때 샘물이 흘러내리는 걸 흐를유라고 했어요. 흐를유와 안일부는 요거는 같은 문자예요. 같은 문자이기 때문에 이 두 개 다 흐를유자가 됩니다. 그래서 막힐 비자, 거푸집 속에 샘물을 가득 채우고 꽉 막힌 상태를 비라고 해요. 그래서 거푸집 속을 꽉 채운 것을 뭐라고 하나 하면 완성된 걸 컬비라고 합니다. 요 컬비. 지금은 부정이죠. 부정이라는 것은 아닐 비자는 뒤집는 걸 이야기를 하죠. 이 거스를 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흐를유자가. 자, 흐를유자가 뭐가 하면요, 이 포기하다 할 때 버릴 기자 또한 위에서 아래로 붓는 걸 말하고요. 쇳물을 붓는 행위를 채울 충이라고 해요. 우리가 충전이라고 했을 때 이 충자는 다 거스를 돌자가 뒤집히는 글자죠. 또 하나의 글자, 기를 육자, 교육하다 할 때 이 육이라고 하는 것은 쇳물을 부어가지고 우리가 통할 철자에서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 기를 육자는요, 기를 육자와 의미가 같아요. 요거는 고대 음과 뜻이 똑같았습니다. 요것도 가축 축자인데 여기에는 기르다는 뜻이 나오죠. 물론 거푸집에 쇳물을 부어가 만드는 주조의 공직은 거스를 돌자가 있고 이를 운자가 있고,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 하나가 뭐가 하면 현자예요. 아마 작을 요자하고 의미가 같습니다. 자, 요거는 나중에 하고요. 오늘은 주로 운자, 거스를 돌자 요 부분만 할 거예요. 자, 거스를 돌자는 아들자가 뒤집어져 가지고 만들어진 거, 그릇을 뒤집어 가지고 쇳물을 붓는 걸 이미 앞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를 운자. 자, 동작을 붙여도, 야, 손수건을 붙여도 이건 떨어질 운자예요. 떨어질 운자는 거스를 돌자의 의미를 더욱더 명확하게 해주죠. 거푸집 속에 쇳물이 들어가기가 우리는 지금 구름문이라고 하죠. 문자가 몇천 년이 흐르면서 날씨로 비교가 됐지만은 근본적인 이 문자는요, 고대의 연금술에 있어서 쇳물을 다루는 주조 공정에서 파생된 문자였습니다. 다음에는 이 사사사가 주조가 있으면 이번엔 단조예요. 단조. 단조의 대표적인 뭐가 하면 한일자를 쓰고 사사사를 딱 쓰면 이거는 뭐가 하면요, 팔뚝괭이라고 해요. 요것은 뭐가 하면요, 사사사를 옆으로 두 개 쓴 거하고 같은 문자예요. 요 세 개는 같은 문자예요. 주조는 우리가 아까 헛보일 환자가 있었죠. 요거는 나여자가 뒤집어진 글자, 그리고 요 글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사사사를 위아래로 딱 썼을 때 요 네 개의 글자는 헛보일 환자예요. 위아래로 완전히 뒤집는 거예요. 그런데 금속을 좌우로 상하로 겹쳐가지고 두드려가지고 만드는 글자, 우리는 팔뚝괭이라고 해요. 이 팔뚝괭이는 뭐가 하면요, 팔이 벌어졌다가 붙었다가 이 하는 동작을 나타내요. 그래서 육다리를 붙여가지고 신체 부위를 나타내요. 이 괭은, 팔뚝괭 자체는 뭐가 하면요, 단조를 설명하는 문자입니다. 자, 지금부터 단조를 아마 설명을 해볼게요. 이 두 개가 겹쳐지는 부분이 텀극이라고 하는데요. 계곡고개 언덕부, 계곡고개, 고렵자. 요 5개의 글자는 뭐가 하면요, 간극할 때 틈을 얘기해요. 거푸집 속에 쇳물이 들어갔을 때, 요거는 주조에서 쇳물을 붓는 거푸집 속에 빈 공간을 이야기하는 게 요 부분이에요. 요 틈극자는요, 쇠를 두드려 가지고 밀착을 시킬 때 이 틈이 요 부분이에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글자가 뭐가 하면 요 글자예요. 요 글자. 별태자. 요거는 전형적인 쇠를 모루에서 두드리는 단조 기법이에요. 모루 아시죠 혹시? 대장간에 가시면 이렇게 생긴 쇠로 얹어가 두드리는 도구가 있어요. 여기서 두드리는 걸 말해요. 그리고 이 태자는요, 바뀔 태자가 요거는 전형적인 주조를 얘기해요. 이 별태자에서 쇠를 두드려 가지고 시키는 거 뭐가 하면 쇠불릴 야자예요. 야금술이라 했을 때. 그래서 손수배를 치면 요거 내리칠 태자예요. 두드리다. 이 태는 동작을 나타내요. 위에서 대나무 죽재를 붙이라 할 때 요거는 매질할 태자가 돼요. 두드리다 했을 때 금속을 납작하게 하는 거. 풀초자를 붙이면 두드려 가지고 납작하게 된 풀을 얘기해요. 이끼 태자. 그리고 발로서 밟아가지고 두드리는 것을 우리 발길질, 발로 찰 태자라고 해요. 우리 태권도 할 때 이 글자를 쓰죠. 그리고 크게 내리치는 바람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이 태풍이라 했을 때 큰 바람 태자예요. 모든 문자가 단조의 글자인데도 여기에는 쇳물을 부어가지고 주조를 하는 쇠를 다스리는 다스릴 치자가, 요거는 단조의 기법이지만은 주조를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문자를 공부하다 보면요, 단조와 주조는 고대에 같은 태로 같은 음가를 가지고 같은 의미로 쓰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섞입니다. 섞인다는 뜻은 금속을 모루 위에 놓고 두드려, 분명히 요거 태자는요, 원래는 벗길 탈이에요. 탈출하다 할 때 거푸집을 벗겨내는 다 그런 뜻인데 이거는 단조로 써 있어요. 즉 다시 말해가 이 두 글자는요, 의미가 같기 때문에 금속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같이 서죠. 같이 서는 게 대표적인 게 뭐가 하면요, 요거죠. 비로소 시자는요, 원래는 요 시자는 단조인데 여기서는 주조로 써 있어요. 여자의 몸에서 생명이 잉태되는 거 시자죠. 이 태자예요. 이 태자는 요거는 단조인데도 불구하고 의미는 거푸집인 요걸 얘기해요. 이것처럼 별 태자와 바뀔 태자는 주조와 단조지만은 모든 문자에 있어서는 서로 의미를 바꿔서 섭니다. 자, 우리 이 글자를 많이 보죠. 사사사 세 개에다가 이렇게 쓰죠. 생략해요. 사사사에다 큰 대자를 쓰고 이렇게 3이라고 하는 것은 석삼자와 세 개라고 했을 때 날일자에 해, 쇠, 쇠금자에 쇠, 그리고 소우자에 소고기라 했을 때 쇠, 돼지 해자에 해, 고대음쇠, 쇠는 이 시라고 하죠. 이 두 개는 같은 걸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요, 금속을 이야기해요. 앞으로 줄기차게 볼 거예요. 삼지창이 나오면 이 세 개는 금속을 이야기를 합니다. 금속과 불을 이야기해요. 포세이돈은 항상 삼지창을 들고 있죠. 그런데도 여기는 불이 나가요. 번개가 나간다고요. 불을 다루는 고대의 신들의 존재를 이야기를 했죠. 이 삼이라는 것은, 요 삼이라고 하는 것은 샘물을 다루는 거예요. 요 병부절은 거푸집이 굽혀져 있는 상태를 이야기해요. 나중에 따로 하게 될 건데요. 그래서 이 속에 샘물이 들어가는 걸 뭐라 하냐면요, 이게 삼일삼자예요. 삼토합 할 때 샘물이 흘러 들어가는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샘물이 거푸집에 들어가는 것은 삼자도 되고, 참여하다 할 때 참자가 둘이서 하나가 결합이 되는 걸 참이라고 해요. 요 삼은 샘물이 위에서 창처럼 꼽히기 때문에, 신본태의 의미로 꼽히기 때문에 이거는 또 하나 몸속에 금속이 꼽히는 것처럼 비참할 참이 되죠. 내 몸속에, 거푸집 몸속에 샘물이 들어와서 창처럼 꼽히는 것. 이것은 나중에 고집 창고에 마음심부터가 비창할 창자처럼 의미가 다 같이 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요. 고대에 이 사사사는요, 세금제도, 고대의 정전법이라고 해가 하은주 때부터 시작된 토지제도, 세금제도, 정전법이 있어요. 이게 뭐가 하면 아짜의 털처럼 땅을 총 9개를 만들어요. 이게 우물정자처럼 생겼다고 정전법이라고 해요. 사람에게, 8사람에게 나눠주고 공동으로 경작해 공동으로 겹치는 요 땅, 가운데 땅을 농사를 지어 세금을 내게 해요. 요 각자의 배분된 땅을 사라고 했고요. 가운데 만나는 땅, 결합되는 땅, 이게 조라고 하는데 이게 조세조자예요. 요 조를 뺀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사를 이로울리자 이익이 되는 분이에요. 분할을 하는 거예요. 요 부분을 사와 조를 구분하는 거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공평하게 나누는 거 우리는 뭐라 하면 공이라고 해요. 그리고 송자, 송사하다 할 때 이익을 다툴 때 서로 구분을 명확하게 나누는 걸 소송이라고 할 때 송이라고 하죠. 자, 요 부분은 한 번 더 나오게 될 겁니다. 이 또 차자는요, 또 차자는 결합을 이야기해요. 결합. 남자의 성기이면서도 고대의 상징구조에서는 연금술에서 거푸집과 샘물의 만남을 이야기해요. 요 상징구도. 모든 것을 다 만나는 구도 때가 요 조가 됩니다. 마지막 하나 더만 언급을 할게요. 이 부분은 갈거자는 원래는 흑토의 사사사인데 원형은 큰 대자에다가 그릇 거자예요. 우리가 지금 그릇이라고 했을 때 요렇게 쓰면 입 벌릴 감이지만 이 감의 반채자는요, 요렇게 끝이 살짝 모이는 거자예요. 이 거자가 지금은 음이 요렇게 되어버렸죠.
그릇은 그대로 이렇게 쓰죠. 자, 갈거자는 모든 갑골문 학자고 문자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거는요. 자, 큰 대자는요. 큰 대자는 신자에다가 세을자 이렇게 요 신자를 핵심이죠. 여기 우리는 큰 대라고 씁니다. 손수변을 딱 붙이면 이 본뜰 해자예요. 연금술에서 쇳물을 부어가지고 원형을 본뜨는 해라고. 그래서 그 원형을 태라고 해요. 태. 이 태는 알을 이야기해요. 알. 백태, 흑태 할 때 지금도 태를 알이라고 해요. 열매를. 그래서 그 알을 건져내는 거. 도태되다 할 때 일태다 해서 알을 분리해내는 걸 우리는 이거 할 때 다 본떠다는 의미에서 나와요. 큰 대자가 크다 위대하다는 후대에 파생된 거고요. 자, 그러면 도량형을 시장에서 통용되는 도량형 그릇을 부어가지고 본을 떠가지고 해자, 대자, 태자는 고대 음가예요. 태자도 되고 본뜰 해자도 되고 큰 대자의 음을 다 가지고 있죠. 정형화된 딱 여기에서 그릇이 만들어지면요. 이 그릇은 딱 한 대예요. 한 대는 시장에서 통용돼가 이 그릇의 내용물은 부피는 절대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건 법이라고요. 통용되는 거. 이걸 만들려면 쇳물을 부을 때마다 그릇이 똑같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쇳물을 붓는 걸 뭐라 하냐면 이 그릇을 우리는 지금 법이라고 하는데 법자의 원형은 요 글자죠. 자, 그 붓집에 쇳물을 붓고 쇳물을 벗겨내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이거는 겁탈할 겁이 돼요. 겁탈할 겁자는 힘력자 붙이도 똑같습니다. 벗겨내는 걸 이야기하죠. 그 두려운 것을 우리는 겁이라고 겁내다고 했을 때 자기가 해체되는 걸 무서워하는 걸 심리적인 상태 겁이고 좌우로 분리돼가 나누는 걸 우리는 다리 각이라고 해요. 벌리다고 했을 때 우리 이렇게가 다리 각자가 되죠. 다 겁탈하다, 벗겨내다, 쇳물을 붓고 만드는 공정에서 나온 모든 문자가 요 갈거자가 됩니다. 자, 이 정도 했으면 아마 사사사와 관련된 문자는 어느 정도 다 한 것 같습니다. 사사사의 핵심은요. 첫째, 고대 왕족의 호칭 정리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연금술 공정에 관한 문자, 이 두 개의 틀을 거의 벗어나지 않습니다. 요 안에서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요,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